여러분, 안녕하세요. 7년이면 족해. 나는 너무 오랫동안 침묵 속에 고통을 겪었어. 이 절규는 단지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끝없이 치열했던 존재 증명의 함성이었다. 김용빈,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늘 당당하고 완벽해 보였던 그는 사실 7년 동안 자신의 그림자와 싸우고 있었다. 완벽주의의 저주. 그가 직접 꺼낸 이 단어는 단순한 수사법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단 한 음의 흔들림도 용납하지 못했던 그는 조금의 미세한 떨림에도 밤을 새우고 자신의 연기를 수십 번 다시 돌려보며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며 수많은 기회를 스스로 거절했다. 그는 왜 그렇게 자신을 가뒀을까? 누구도 몰랐던 침묵의 7년은 대체 어떤 시간이었을까? 그리고 이제 그는 왜 이제야 말할 수 있다 고 선언한 것일까? 김용빈의 7년은 휴식이 아니었다. 그건 단순한 공백이 아니었다. 그건 살아남기 위한, 그리고 다시 태어나기 위한 생존의 투쟁이었다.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느낀 고립감, 기대 속에 짓눌려 무너지는 자아, 그리고 천재라는 이름 뒤에 숨은 불안과 강박. 이제 그는 말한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숨어있지 않겠다. 내가 지켜온 고통은 나를 다시 일으킬 연료가 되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진심은 완벽해야 한다. 그가 7년간 지켜낸 단 하나의 가치는 바로 진정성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 진정성이 마침내 세상 밖으로 터져나오고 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복귀 스토리가 아니다. 이건 한 예술가의 내면 전쟁과 부활에 관한 기록이다. 당신은 아직 진짜 김용빈을 보지 못했다. 7년이면 족해. 나는 너무 오랫동안 침묵 속에 고통을 겪었어. 완벽주의의 저주. 김용빈의 7년간의 침묵은 생존을 위한 투쟁이었다. 무슨 일이에요? 7년이면 족해. 그날 김용빈은 카메라 앞에서 눈을 마주치지 않았다. 대신 고개를 숙인 채 한마디를 던졌다. 그 말 속엔 오랜 세월이 담겨 있었다. 화려한 조명과 무대 뒤편, 아무도 몰랐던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한때 트로트계의 황태자라 불리던 김용빈. 그러나 지난 7년 동안 그는 철저히 침묵했다. 방송 출연도 신곡 발표도 없었다. 팬들은 애타게 기다렸지만 그는 어디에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저 소문만 무성했다. 우울증, 슬럼프, 은퇴설, 아무도 정확히 몰랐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충격적이었다. 나는 단 하루도 편히 잠든 적이 없어요. 최근 비공개 인터뷰에서 김용빈은 입을 열었다. 그는 자신을 별표 별표, 완벽주의의 노예, 별표 별표라 표현했다.
매일같이 자신이 만든 곡을 지우고 다시 쓰기를 반복했다. 데뷔 초 수많은 찬사를 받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세상 누구보다 스스로에게 잔혹했다. 내가 만족하지 못하면 세상 누구에게도 들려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나를 파괴했죠. 그가 앓은 건 단순한 슬럼프가 아니었다. 자기 혐오와 끝없는 비교, 그리고 천재라는 수식어에 대한 압박. 주변에서는 그를 운 좋은 스타로만 보았지만 그는 매일같이 나 자신에게 자격이 있나? 를 자문했다. 그런 그가 최근 한 장의 사진으로 다시 주목받았다. 연습실 한 구석, 낡은 피아노 앞에서 고개를 떨군 채 앉아있는 모습. 팬들은 놀라웠다. 여전히 노래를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였다. 그리고 3월 위 어느 밤, 그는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무대 위 첫 마디는 이렇게 시작됐다. 나는 살아남기 위해 침묵했어요. 관객석은 숨을 죽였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고백. 이어지는 무대는 실수투성이었다. 목이 갈라졌고 음정이 흔들렸다. 그러나 팬들은 울었다. 완벽하지 않은 무대. 하지만 가장 진실된 무대였다. 방송 후 소속사는 긴급 회의를 열었고 김용빈은 공식적으로 복귀를 선언했다. 더 이상 숨지 않겠습니다. 나는 완전하지 않아도 무대에 설 자격이 있어요. 그가 남긴 메시지는 곧 SNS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올랐다. 누군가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한 인간의 부활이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그의 7년은 정말 저주였을까? 아니면 성장의 시간일까? 그리고 우리는 이제야 깨달았다. 때로는 가장 치열한 싸움이란 세상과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전쟁이라는 걸. 그는 패배하지 않았다. 그는 생존했고 돌아왔다. 내가 다시 돌아온 이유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의 눈동자는 분명 말했다. 여전히 두렵다고, 여전히 매 순간이 전쟁이라고. 복귀 이후 김용빈은 하루도 쉬지 않았다. 자책과 회복, 무대와 고독. 사람들은 그의 컴백을 축하했지만 그건 단지 시작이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였다. 어느 날 한 음악 방송 리허설 현장. 모든 스태프들이 긴장에 휩싸였다. 김용빈이 갑자기 리허설을 중단한 것이다. 이유는 단 하나. 이건 내가 상상한 음색이 아니에요. 다시 모두가 놀랐다. 이틀 동안 잠을 자지 못한 상태였음에도 그는 완벽을 고집했다. 결국 그는 쓰러졌고 응급실로 실려갔다. 그 소식은 곧 언론에 퍼졌고 건강 이상설이 또다시 퍼졌다. 하지만 이번엔 그의 팬들이 먼저 나섰다. 그는 무너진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서려는 중입니다. 트위터에는 수만 개의 응원 댓글이 달렸고 그의 이름은 다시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다. 하지만 그를 더 힘들게 한 건 외부가 아니라 내부였다. 소속사의 경영진 일부는 그의 강박과 고집을 문제 삼기 시작했다. 요즘 시대에 이 정도로 깐깐한 가수는 오히려 리스크입니다. 그 말은 결국 이사회에 전달됐고 계약 재검토라는 위협이 그를 덮쳤다. 그리고 결정적인 날이 왔다. 계약 해지 통보서. 그날 그는 아무 말 없이 그 종이를 바라봤다. 조용히 펜을 들어 사인을 하지 않았다. 대신 한 장의 CD를 꺼내놓았다. 제목은 단순했다. 숨. 그는 말했다. 이건 내가 만든 마지막 곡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들어보시죠. 사무실 전체가 숨을 죽였다. CD가 돌아가고 피아노 소리가 흘렀다. 단출한 멜로디. 그러나 가사 한 줄이 모두를 멈추게 했다. 나는 오늘도 살아. 나를 증명하기 위해. 이사회는 말이 없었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다. 10분 뒤 대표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 곡 발매합시다. 단독 콘서트도 준비하세요. 2025년 5월 김용빈 단독 콘서트 숨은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그리고 그 무대에서 그는 아무런 장식도 없이 단 한 곡만을 불렀다. 그 곡이 끝난 뒤 그는 팬들에게 말했다. 이제야 말할 수 있어요. 7년 동안 나는 완벽하려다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냥 김용빈이면 충분해요. 관객석은 울음바다가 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알았다. 완벽함이 아닌 진실함이 사람을 울게 만든다는 것.